가수 장민호님을 향한 러브콜이 뜨겁습니다. 광고계뿐만 아니라 방송에서도 러브콜이 정말 뜨거운 상황인데요. 장민호님이 이러한 인기를 얻고 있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장민호님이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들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인기의 방증인 시청률에서도 장민호님의 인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SBS 예능 프로그램인 미운 우리 새끼에 당시 출연을 하셨을 때 장민호님이 살고 계시는 집이 공개되자 시청률이 18.3%까지 치솟으며 장민호님의 뜨거운 인기를 증명했죠. 또한 여러 예능에서 보여주시는 장민호님의 입담과 예능적인 센스와 재치들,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이번 2020 트롯 어워즈 시상식에서도 장민호님이 MC를 맡았어야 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장민호님이 이번 시상식에서 MC를 맡아야 된다는 이유로 장민호님처럼 오랜 시간 가요계에 몸담고 있던 가수도 없으며 구세대와 신세대를 잇는 가교 역할로 충분한 인물이며 실제로도 장민호님이 MC를 많이 보시기도 했었습니다. 확실히 방송에 출연해서 비춰지는 장민호님의 활약들을 보면 그가 왜 미스터트롯에서 6위를 했는지 도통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장민호님처럼 다방면에 능통하고 태생이 연예인인 사람이 누가 있을까 싶은데요. 예능 섭외 1순위 장민호님입니다.